Blind Spot 작 김태정. 시간 이천이십 년 구월 십육 일 수요일. 공간 회사의 미팅룸. 등장인물 멘탈 코치 내담자 김선경.
드디어 꿈이 현실이 되는 셀프 리더십 과정 마지막 시간이 왔네요. 오늘도 쑥스러워 마시고 일 페이지에서 본인이 작성하신 인생 성취문을 낭독하면서 시작해 볼까요?
인정하라. 이미 생명력이 있음을. 나 김선경은 우주의 무한한 가능성과 질서, 신비로움과 평온함을 지닌 자연의 일부로서 세상 모든 존재의 아름다움을 거울처럼 맑게 비추는 부유하고 행복한 예술가였다.
좋아요. 저는 언제나 사랑으로 당신을 지지하고 모든 것이 가능한 당신의 진실을 견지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벌써 마지막이라니 너무 아쉬워요.
일 회차에 우리는 성경님의 현재 상태를 체크했어요. 이 회차에는 성경님이 느끼는 지금의 부정적인 감정이 과거부터 일정한 패턴으로 반복되어 왔다는 걸 발견했고요. 삼 회차에는 그 패턴이 만들어진 최초의 사건을 찾아 어린 시절과 부모님과의 관계를 들여다봤죠.
지금껏 살아온 날들이 파노라마처럼 눈앞에 쫙 펼쳐지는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코치님 앞에서 어린애처럼 펑펑 울게 될 줄은 정말 몰랐죠. 그것도 몇 번씩이나요.
처음 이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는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다들 그러시거든요. 지금의 나를 만든 것이 과거에 내가 만든 왜곡된 이야기와 그 누구도 아닌 내 선택 때문이라는 걸 알고 인정하게 되면 더는 누구의 핑계를 대거나 원망하면서 내 잘못들을 회피할 수가 없으니까요.
맞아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제 삶이 그때도 지금도 잘못되지 않았다는 걸 알게 됐기 때문일까요? 코치님 말씀처럼 잘했든 못했든 전 항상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고 그러지 못했던 순간조차도 나름대로 삶을 이어가고 있었으니까요.
그러니 우리의 과거에게 이야기해 줍시다. 잘했어! 지금껏 너무 잘해왔어. 수고했어.
오늘도 저는 당신의 진실을 견지합니다.
첫 시간에 코치님이 해주신 말씀이 기억나요. 지면에 있는 동그라미를 가리키시면서 그게 세상의 모든 지식이라고 가정하고 그 안에 제가 아는 게 얼마만큼인지 그려보고 보라고 하셨죠. 모르고 있는 것도요. 그때 제가 그린 작은 점 두 개를 뺀 나머지 전부가 우리가 모르는지조차 모르는 영역, 맹점이라고 하셨잖아요. 그 맹점을 반-, 발견하는 순간 어두운 방에 스위치를 탁 켜는 것처럼 완전히 다른 세상이 열릴 거라고. 정말 그랬어요. 제 자신, 세상을 보는 눈이 너무 많이 달라졌어요.
시간은 우리에게 기억을 남기죠. 하지만 기억은 기록이 아니라 해석일 뿐이에요. 자기는 아무 문제도 없고 아무렇지도 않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삶에서 반복해오던 어떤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그 나쁜 패턴을 발견하는 게 핵심이죠. 그러려면 그 패턴이 만들어지던 최초의 사건을 추적해야 하는데 대개는 어린 시절 부모와의 관계에서 비롯돼요. 그걸 찾고 나면 실제 일어났던 사건과 그 일에 관한 내 해석, 그러니까 내가 만들어낸 왜곡된 이야기를 분리하는 과정이 필요하죠. 어릴 때는 부모에게 사랑받는다는 게 넓게 보면 생존과도 직결된 문제잖아요. 그때 내 생존을 위해서, 내가 괜찮아지기 위해서 선택했던 이야기가 뭐였는지, 또 그 이야기를 자기 배반에 대한 합리화로 사용하진 않았는지, 그리고 그때 내가 느꼈던 감정은 무엇이었는지 발견하는 거죠. 그렇게 진실을 왜곡할 수밖에 없던 어린 나를 똑바로 마주하고 다독이면서 비워내는 과정을 거쳐야만 원래의 온전하고 건강한 나를 회복할 수 있어요. 그런 다음 상대방에게 용서를 구하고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거죠.
네.
그럼 지난 시간에 내드렸던 숙제를 잘 수행하셨는지 들어볼까요? 아버지와 어머니께 용서를 구하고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로 했었죠. 부모님께 어떻게 용서를 구하셨나요?
저는 항상 아버지가 나쁘다고 생각했어요. 당신 기준에 맞춰서 엄마를 괴롭힌다고 생각했거든요. 돌아보니까 엄마에게는 어땠을지 모르지만 저에게는 많은 사랑을 주시고 늘 제 선택을 지지해주시는 좋은 아버지셨어요. 그런 아버지께 저는 마치 엄마에게 빙의라도 된 것처럼 대들고 화를 내곤 했죠. 제가 그럴 때마다 아버지가 얼마나 당황하고 서운하셨을까요? 그렇게 오랫동안 아버지를 오해하고 미워했다고 정말 죄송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다고요. 아버지는 정말 기쁘게 절 용서해 주셨어요. 그런데 문득 예전에 아버지가 해주신 이야기가 떠오르더라고요. 아주 어릴 때 피난 내려오신 아버지, 다른 집에 일해주러 간 엄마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린, 온종일 기다리는 어린 아버지, 외출한 아내가 빨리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아버지.
용서를 구한다는 게 쉽지 않으셨을 텐데 정말 잘하셨어요. 아버지께 성경님의 진심이 잘 전해져서 정말 다행이에요.
사실 아주 어릴 때는 아버지처럼 되고 싶었어요. 아버지가 엄마한테 늘 잔소리를 하시니까 아버지는 뭐든지 다 아는 사람이고 엄마는 불완전한 사람이구나. 아빠를 닮고 싶다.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점점 커갈수록 생각이 달라졌어요. 엄마는 자유로운 분이셨는데 아버지가 정해놓은 규칙과 질서를 따르느라 힘들어하셨죠. 아버지의 계산에서 조금이라도 어긋나면 잔소리를 들어야 했으니까요. 새로 산 화장품을 쇼핑백에서 꺼낸 다음 겉옷에 둘둘 말아 들어오는 엄마. 손가방에서 구깃해진 새 옷을 몰래 꺼내는 엄마. 내 손을 당겨잡고 거리에서 가게에서 버스에서 종종걸음 치는 엄마. 나를 떡볶이 가게에 맡겨두고 돌아서는 엄마의 뒷모습. 차가운 마지막 떡볶이 한 개를 입에 넣는 나. 벽에 있는 시계를 올려다보는 나. 주인 아주머니의 눈을 피하는 나. 문 쪽을 바라보고 또 바라보는 나.
그렇게 해서 성경님이 만들어낸 이야기가 뭐였나요?
규칙과 질서는 숨막히는 것이다. 새의 날개를 꺾, 꺾는 것이다.
그런 이야기는 성경님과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나요?
아버지는 나쁘고 엄마는 불쌍해. 저 사람은 왜 자꾸 내 일에 간섭하면서 자기 방식을 강요하지? 난 절대로 나를 잃지 않을 거야. 난 절대로 새장 안에 갇히지 않을 거야. 그런데 정말 이 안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내가 정말 그럴 수 있을까? 아, 차라리 이대로 잠들고 세상이 끝나버렸으면. 그냥 영원히 세상에서 사라져버렸으면.
그런데 어머니는 아버지 때문에 정말 아무것도 못하면서 불행하셨을까요?
예쁘게 차려입은 엄마, 꽃꽂이를 배우는 엄마, 친구들과 산에서 바닷가에서 사진을 찍는 엄마, 코스모스 밭 한가운데서 아버지께 손짓하며 환하게 웃는 엄마.
어머니가 아버지의 잔소리에 의기소침해 하셨던 건 어머니 나름의 의사표현이었을 거예요. 꼭 큰 목소리를 내는 것만이 항의의 표시는 아니니까요. 성경님 눈에는 그런 순간에 어머니가 불행해 보였겠지만 어머니는 아버지께 시위하고 계셨던 거죠. 어린아이가 이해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죠.
맞아요. 정말 그런 것 같네요. 이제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엄마는 아버지께 잔소리를 들으면서도 하고 싶은 일들을 대부분 하면서 사셨네요. 지금도 그러시고요.
어머니께는 어떻게 용서를 구하셨어요?
엄마는 제가 지난 이야기를 꺼내는 걸 불편해하셨어요. 마치 제가 살면서 느끼는 무기력함이 엄마 때문에 생겨난 거라고. 당신을 비난한다고 받아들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와 그런 심각한 이야기는 하고 싶지 않다고 하셨어요. 너무 의외였어요. 엄마랑 저는 평소에 친구처럼 온갖 얘기를 나누는 사이거든요. 용서를 구하기는커녕 거의 다투다시피 하면서 얘기가 끝났어요. 엄마의 그런 반응이 너무 충격적이고 너무 서운하게 느껴졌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니 애초에 용서를 구하겠다는 의도와 달리 제 마음 깊은 곳에 왠지 엄마를 원망하는 마음이 있었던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걸 엄마도 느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아마도 그게 엄마의 마음을 다치게 만들었던 거겠죠. 엄마한테 용서를 구하려면 먼저 제 마음을 더 깊이 들여다보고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맞아요. 맹점을 하나씩 걷어내고 본연의 나로 돌아가는 여정은 하루 이틀로 되는 건 아니에요. 내가 이어온 삶을 책임지는 일은 어쩔 땐 우울감에 빠지게 만들고 회피하게 만들기도 하죠. 이 과정에서 중요한 건 책임감이에요. 두 눈을 똑바로 뜨고 그런 선택을 한 나와 마주하는 거.
어릴 때 엄마는 늘 저에게 특별하다고 얘기해 주셨어요. 그러다 제가 사춘기가 되니까 넌 별나지 않아. 그냥 평범한 애야. 난 널 그렇게 키우지 않았는데 왜 그렇게 어둡니? 라며 속상해 하셨죠. 저는 그 말에 엄마는 내 밝은 면만을 사랑하는구나. 그건 진짜 사랑이 아니야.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진짜 사랑에 집착하게 됐죠. 누가 저한테 사랑한다고 말하면 내가 완전히 망가져도 날 사랑할까? 아니겠지. 저건 진짜 사랑이 아니야. 라고 생각했어요.
그게 바로 성경님이 사랑에 관해서 쓴 이야기네요. 그렇다면 성경님이 말하는 진짜 사랑이란 뭘까요?
흠집이 있어도 사랑하는 것. 불완전해도 사랑하는 것. 그, 그런데 생각해보니 세상에 완전한 것이란 없네요. 모든 사람이 불완전하잖아요. 그렇다면 결국 저는 있지도 않은 진짜 사랑 때문에 다른 사람의 마음을 가짜라고 생각한 거네요.
정말 잘 발견하셨어요. 어머니께서 정말 성경님의 밝은 면만을 사랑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거예요. 이제 성경님이 과거에 만들어낸 이야기를 지우고 그 자리에 어머니의 진실한 사랑을 충분히 느끼시기를 바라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우리에게 일어난 일 자체가 아니라 그 일에 대한 우리의 해석이다.
또 하나의 발견을 축하해요. 저는 당신의 진실을 견지합니다.
이제 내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로 돌려 합리화하는 걸 멈춰야 돼요. 살아오는 매 순간 선택은 내가 했고 오늘의 나는 그런 선택이 만들어낸 결과라는 걸 인정해야 합니다. 잘못된 선택이 있었다면 감사와 용서 구함으로 그 선택의 책임을 인정한 다음 이제 새로운 선택을 하면 되는 거예요.
살면서 자꾸 무기력함에 빠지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거기서 벗어나게 되다니 꿈만 같아요. 그럴 수 있을 거라고는 전혀 생각 못 했거든요. 그것 때문에 살면서 뭔가를 제대로 마무리해보질 못했던 것 같아요.
성경님은 자기에게 주어진 삶을 어른스럽게 담담하고 여유 있게 살아내고 싶다고 했죠. 그리고 그런 존재로 자연을 떠올렸어요. 자연은 반복되는 질서 안에서도 늘 새롭고 신비롭다고 했죠. 성경님을 그토록 숨막히고 무기력하게 만들었던 삶의 규칙이나 질서가 성경님이 그토록 닮고 싶었던 자연 안에서 생명력으로 자리하고 있었죠. 저 역시 자연의 일부였네요 하고 성경님이 발견한 순간 저도 같이 가슴이 뛰었어요. 성경님은 이미 정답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맞아요. 그걸 알아버렸으니까 다시는 무기력함에 빠지지 않을 것 같아요. 정말 스위치가 탁 켜지면서 제가 반복하며 살아온 패턴에서 벗어나게 됐어요. 혹시라도 다시 무기력감이 찾아오면 이렇게 외칠 거예요. 나는 자연의 일부이고 내 안은 이미 생명력으로 가득 차 있다. <laughs>
<laughs> 그런데, 그런데 왜 그런 결정을 하게 되셨어요?
네?
어제 대표님께 성경님이 퇴사하시게 됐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아, 벌써 들으셨구나. 그렇지 않아도 코치님께 그 이야기를 어떻게 꺼내면 좋을지 고민하고 있었어요.
그럼 이제 그 이야기를 해볼까요?
사실 이 회사에 입사할 무렵에 집에 좀 안 좋은 일들이 있었어요. 갑자기 큰 돈이 필요하게 됐죠. 저에게는 다른 꿈이 있고 이 일이 저한테 맞지 않을 걸 알았지만 그땐 너무 경황이 없어서 그런 걸 따질 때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일을 시작했는데 너무 서툴러서 그런지 일이 해도 해도 끝이 없었죠. 업무 능력을 키우겠다고 몇 달 동안 거의 밤을 새워가며 일했어요. 그랬더니 몸도 힘들고 정신적으로도 피폐해지면서 모든 게 더 엉망이 되어 가더라고요. 그러다 이 회사 팀원이 되려면 전부 멘탈 코칭을 받아야 된다는 걸 알았을 때 너무 두렵고 부담이 됐어요. 회사에서 여기에 들이는 비용이 얼마인지 알고 나니까 이걸 하게 되면 정말 이 일을 그만둘 수 없을 것 같아서 더욱 미루고 싶었죠. 제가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 자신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제 사정을 알고 있던 대표님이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제 인생을 위해서라도 꼭 코칭을 받았으면 좋겠다고 적극 권하셔서 하게 됐던 거예요.
대표님과 대학 동기라고 들었어요.
아, 네. 제가 경제적으로 상황이 어려워진 걸 알고 일자리를 만들어줬어요. 그 덕분에 살면서 가장 큰 고비였던 시기에 이런 프로그램까지 받게 되고 코치님도 만날 수 있었죠. <laughs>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하고 친구에게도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코치님. 고맙습니다, 사장님. 아니, 친구야.
그럼에도 퇴사를 결정하신 이유가 궁금하네요.
아, 멘탈 코칭을 받는 동안 제 인생을 찬찬히 돌아보고 정리하다 보니까 정신이 좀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정말 중요한 게 뭔지 깨닫게 됐어요. 이럴 때일수록 초조해하지 말자. 그리고 이왕 일을 할 거면 당장에 돈이 되지 않더라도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차근차근 실력을 쌓아나가자. 코치님이 말씀하셨듯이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하다 보면 돈은 자연히 따라오게 되어 있다. 그래서 회사를 그만두기로 결정한 거예요. 친구를 실망시킨다는 미안함, 무능한 인간이라는 자괴감, 욕먹는 것에 대한 두려움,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 때문에 날 도우려던 고마운 친구를 원망하는 짓을 다 그만두기로 했어요. 모든 건 내 선택이었으니까 책임을 회피하지 않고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너무 어려웠지만 친구에게 솔직하게 잘못된 선택에 대한 용서를 구하고 감사의 마음을 전했어요.
아, 제발 그런 이유가 아니기를 바랐는데
네?
정말 안타깝네요. 연쇄살인마 나오는 영화 보신 적 있죠? 끈질긴 추적 끝에 그놈 얼굴이 밝혀지기 직전에 영화가 끝나버린 거나 마찬가지예요.
왜 그런 말씀을...
성경님의 그런 결정이 회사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 거라 생각하시나요?
아무래도 회사에 어느 정도의 금전적 손해를 입혔겠죠?
아니요. 성경님은 이 회사에 막대한 손해를 입히셨어요. 그리고 제 커리어에도 치명적인 오점을 남기셨고요. 제가 코칭을 잘못한 건지 대표님 보기에도 면목이 없고 너무 당황스러워요. 이제 다 왔는데 왜?
어, 제가 그런 결정을 내린 게 그렇게나 큰 잘못인가요?
정말 이기적이시네요. 성경님을 그토록 믿어주고 기다려준 친구에게 그런 결정으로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생각해 보셨나요?
제가 지금 너무 혼란스러운데 혹시 제가 뭘 발견하지 못한 건지 말해주실 수는 없나요?
그건 본인이 직접 찾으셔야죠.
정말 답답하네요. 그걸 찾지 못하면 아마 당신뿐만 아니라 당신 아이한테까지 그걸 똑같이 되물림하게 될 거예요.
말씀이 너무 심하신 것 같은데.
지금 이 순간을 똑똑히 기억하세요. 당신이 회사에 끼친 손해, 대표님과 동료에게 준 실망감과 배신감, 그리고 어려움에 처한 당신을 도우려던 그 착한 사람들이 당신에게 짐을 지워줬다고 스스로 자책하게 만든 것까지. 나중에라도 뭘 놓쳤는지 발견하시게 되면 연락 주세요. 그때는 비용을 받지 않을게요. 꼭 발견하시길 바랍니다.